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둔둔스의 둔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요, 혼밥족들을 위한 밑반찬으로 오뎅볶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재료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뎅 5장을 채 썰어 주세요. 부추 썰기 양은 이 정도. 부추가 없으면 대파로 하셔도 돼요. 양파 2분의 1쪽 채 썰어 주세요. 오뎅을 볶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 2, 소주 1, 진간장 2, 올리고당 2, 설탕 2분의 1, 마늘 간 거 1, 고춧가루 2. 불을 켠 다음에 골고루 양념을 섞어주세요. 센 불에서 양념이 끓어올릴 때까지 끓여주세요. 오뎅을 넣어주세요. 오뎅이 보들보들해졌을 때 양파도 넣어주세요. 불은 중불로 줄여주세요. 부추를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1큰술 넣어주세요. 통깨 1큰술 넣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오뎅볶음 완성입니다. 혼밥족을 위한 오뎅볶음 빨갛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